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름이들 삼촌 마루입니다. 오름이들의 영상일기장인 견생역전 당근밭의 오름이들 채널이 개설된 지 벌써 사 개월가량이 지났습니다.
와우.
그동안 올린 서른 개의 영상들을 사랑해주신 랜선 이모 삼촌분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서른 번째 영상 기념 오름이들에게 궁금한 게 있으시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특집.
며칠 전 유튜브 커뮤니티와 인스타 계정에 오름이들과 이응지읒 마루 삼촌에게 궁금한 게 있으시면 무엇이든 질문해주세요 라는 글을 올렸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호응해주시고 질문해주셔서 랜선 이모 삼촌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서른 번째 영상 기념 오름이들에게 궁금한 게 있으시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특집.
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자주 빗어주고 틈틈이 부직포 밀대로 쓸고 다닙니다. 일어나는 기척이 들리면 그때 달려와서 뽀뽀랑 안기기로 인사해줘요. 이름에 이응이 많다는 이유로 지었습니다. 지읒도 이름에 지읒이 많아요. 여담이지만 마루는 그냥 마루입니다. 만으로 두 살 되었습니다. 새별이는 입양자 가족분들과 지금은 연락이 끊어진 상태입니다. 연락이 안 될 때 서운하고 좀 걱정스럽기도 했는데 여러 가지로 부담을 느끼셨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저희도 새별이 소식이 정말 많이 궁금합니다. 오름이들과 같은 피가 흐르는 형제니까 분명 온순하고 또 애교도 많은 사랑스러운 아이로 자랐을 거예요. 가족분들의 사랑을 받으며 잘 지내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검은이 이십 킬로그램, 사라 십팔 킬로그램, 용눈이 이십일 킬로그램입니다. 이 질문은 셋 다 동시에 못 고른다고 대답했습니다. 고를 수가 없어요. 산책을 나갔을 때 검은이랑 사라는 뛰어다닙니다. 근데 용눈이는 <laughs> 열 발자국만 뛰다가 걸어요. <laughs> 고로 용눈이. 하나의 심장인 너희와는 다르다.
하이브리드 세미소사 리오레이비.
육 학년 때부터 심장 하나가 더 생기기 시작했어요. <laughs> 오래 달리기 하다가 지쳐서 주저앉아 있었는데 힘이 났어요. 양호실 갔는데 양호 선생님이 심장이 두 개 생겼다고 그랬어요. <laughs> 우리가 걱정했던 것들을 의외로 잘 해내는 모습을 볼 때 오름이들 마음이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구나 하고 뭉클합니다. 팔십만 원 정도인 것 같습니다. 간단 명료하게 설명드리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 제가 이것에 관해서 또 이렇게 영상도 만든 적이 있어서 위쪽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뽀뽀를 정말 피부가 까질 때까지 하는 용눈이가 가장 애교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서 부쩍 더 말이 많아진 것 같아요. 한 번은 누나가 부른 줄 알고선 대답했는데 검은이었던 적도 있습니다. <laughs> 아이들 모두 풀밭을 선호합니다. 열빙어 트릿이라는 까까를 가장 좋아해요. 리드줄도 가장 많이 당기고 들판 가면 새 쫓고 노느라 불러도 잘 안 오는 사라가 가장 고집이 센 것 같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성장이 비슷하다는 게 장점이고요. 자기들끼리 의지하고 약간 신뢰하는 부분도 굉장히 좋게 생각합니다. 단점은 여러 마리이다 보니까 백 퍼센트의 사랑을 다 못 줄 때 그게 좀 미안해요. 오름이들은 싫을 때 싫다는 표현도 서로 잘하고 또 다들 호전적인 성격도 아니어서 딱히 서열 싸움은 없었습니다. 이응과 지읒은 맛있는 음식에 술 마시는 것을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살이 날로 쪄가고 있습니다. <laughs> 지능이 가장 높은 것은 사라, 공감 능력이 좋은 것은 검은이, 눈치가 제일 빠른 것은 용눈이요. 얘네가 진심으로 싸우는 모습을 본 적은 없어요. 장난이 좀 격해지고 나면은 꼭 서로 입을 핥아주던데 이게 화해의 제스처 같기도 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넥스가드 먹이고요. 육, 칠 개월에 한 번씩 세레스토 목걸이 갈아줘요. 공식적으로는 계절별로 한 번씩 씻긴다고 합니다. 하지만 진흙탕에서 구르고 놀다가 들어온 날은 어쩔 수 없이 씻긴다고 하는데요. 목욕은 이응이 시키고 있고 세 마리 다 씻긴 날에는 거의 몸살이 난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키우고 있는 개의 성향과 성격, 나이 같은 것들 정말 많은 걸 고려를 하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먼저 키우고 있는 개가 새로운 개랑 무조건 친구가 될 수 있을 거다라는 건 좀 위험한 생각이라고 합니다. 입양하기 전에 먼저 단기 임보 같은 걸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떨지 하고 조심스럽게 추천을 드린다고 하네요. 사라는 새사냥꾼, 용눈이는 먹방 비제이, 검은이는 경비원. 개 침대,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개 옷들, 좀 더 큰 사이즈의 kennel, 살균 수납함, 마지막으로 잔디 깔린 마당 있는 집이요. 검은이요. 밥을 제일 많이 줍니다. 부직포 밀대랑 돌돌이. 이건 이응이 꾸고 있는 꿈이라고 합니다. 이야기를 차곡차곡 모아서 언젠가는 꼭 책을 내고 싶다고 하네요. 오름이들 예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